평소와도 같은 휴대폰 진동은 짧고 간결했다. 퇴근 후 불 꺼진 자취방 안에서 유일하게 빛났던 것은 엎어져 있던 휴대폰 화면이었다. 어플 아이콘 옆에 붉은색 숫자가 떠 있었다. 나는 무심하게 잠금을 풀고 어플을 켰다. 늘 그렇듯 무의미하고 무성의한 광고 알림이겠거니 했다. 내가 장바구니에 물건들을 담아놨었던가? 스크롤이 작게도 보일 만큼 화면 가득 물건들이 차 있었다. 인센스 향, 후드, 물티슈, 레드불 한 박스. 전부 내가 자주 쓰던 것들이었다. 하지만 당장 필요한 것들도 아니었거니와 나중에 사야지 하고 막연히 생각했던 것들이 왜인지 미리 담겨 있었다. 요즘은 알고리즘이 이런 식으로도 작동하는 건가? 아니면 에이아이? 나는 손가락을 바삐 움직여 목록들을 하나씩 눌러서 지웠다. 사지도 않을 건데 건방지게 채워져 있던 장바구니들을 모조리 정리했다. 예전에 담아뒀다가 잊었겠거니 아니면 광고의 일환이려니 어쨌든 다 지웠다. 나는 휴대폰을 엎어두고 이제는 잠을 청하려 했다. 잠이 들기 전 멀리서 차 한 대 지나가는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고요함이 기분이 좋았었다. 며칠 지나지 않아 다시 알림이 울렸다. 그와 동시에 티비를 켰다. 뉴스는 대규모 해킹 사태를 떠들고 있었다.
안녕하십니까. 충격적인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소식입니다. 현재 경찰이 본사를 압수수색하며 유출 경로를 파헤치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약 삼천만 개 이상에 달하는 고객 정보가 유출되었으며 이는 사실상 전 국민적 피해 규모로 추정됩니다. 피해자들은 현재 집단 소송을 준비하는 등 법적 대응에 나선 상태이며 본사에서의 다른 보상 방안은 아직까진 없는 걸로 보입니다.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나 구매 이력. 앵커는 약간은 상기된 듯했고 나는 불안한 마음에 리모컨으로 티비 전원을 꺼버렸다. 다시 깜깜해진 나의 방 안에서 아까 울린 알람을 확인했다. 또다시 장바구니 알림이었다. 나는 신경질적으로 어플을 열었다. 그러나 무언가 달랐다. 장바구니 아이콘에는 분명 가득 찼다는 알림이 있었지만 막상 들어간 화면 상단에는 장바구니는 비어 있었다고 떠 있었다. 그 아래로 아무 상품도 없는 완전 빈 화면. 스크롤을 아무리 위아래로 당겨봐도 새로 고침 아이콘조차 뜨지 않았다. 나는 이 애매모호한 상황을 설명하기도 애매해서 컴퓨터를 켜고 익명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올렸다.
장바구니가 자꾸 혼자 채워지는데 이거 최근 유출 때문임? 같은 식의 가벼운 질문이었다. 돌아오는 반응들은 뭐 뻔했다. 뭘 기대하리? 해킹이겠냐? 헛소리. 헛소리. 지 일도 아니겠거니 그냥 대수롭지 않게 떠들어댔다. 그 무심함이 오히려 나를 안심시켰다. 그래, 그냥 오류이겠지. 설마 나까지 해킹당했겠어? 허나 그 안도감은 새벽에 창밖 불빛이 약하게 들어오는 어두운 방 안에 세 번의 연속되는 알람음과 함께 주문한 기억은 없는데 오늘 날짜로 결제된 물건들이 줄을 서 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주문 내역을 확인했다. 상품명은 오직 숫자와 글자 하나로 이루어진 이상한 조합이었다. 메뉴에 있는 주문 항목을 터치했다. 상세 페이지가 열렸다. 그리고 그것에 뜬 이미지를 본 순간 나는 메마른 침을 삼킬 수밖에 없었다. 그것은 고기였다. 아니, 고기처럼 보이는 다른 거였을지도. 회갈색, 눌린 살, 두꺼운 지방층을 가진 정체불명의 덩어리를 카메라는 처음 만져보는 인간이 대놓고 가까이서 찍은 듯한 느낌이었다. 마트 정육 코너에서 보던 익숙한 고기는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오랫동안 물에 불려진 것 같기도 했고, 여하튼 익숙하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긴 관련직도 아닌데 고기 종류를 봐봤자 얼마나 봤겠어. 이것도 오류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으나 언젠가 이런 종류의 도시전설을 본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대놓고 누군가의 고기를 거래한다는 그 불쾌감이 식도를 타고 올라왔다. 아니, 애초에 이런 것을 파는 것들이 진짜로 있었단 말인가. 나는 다음 상품을 눌러봤다. 원산지가 우리 동네였다. 그리고 살아있었음. 재고는 단 하나. 상품 이름 대신 원산지에는. 그제야 나는 방금 전 보았던 그 고깃덩어리의 사진이 왜 그토록 익숙했는지 깨달았다. 대표 이미지를 눌러 사진을 확대했다. 표면에 자잘한 점, 흐릿한 흉터 같은 선이 보였다. 딱 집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자주 봤었던 것 같기도 한 그 순간, 화면 상단에 붉은 배너가 갑자기 나타났다. 알림음이 울렸다. 낮고 불편한 짧은 불협화음이 귀를 때렸다.
문 밖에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구루마 바퀴 굴러가는 소리. 이 늦은 밤에도 택배 배달을 했었었나? 그리고 어디선가 낮게 웅얼거리는 사람 목소리 같은 것. 그 불쾌함 속에서도 내 시선은 폰 화면에 고정되었다. 어플이 자동으로 지도 화면으로 전환된 것처럼 보였다. 지도 중앙에 파란 점과 트럭 아이콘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무언가 해야 한다는 그 조급함이 머리를 감쌌으나 거기에서 그쳤다. 아이콘이 파란 점과 정확히 겹쳐서 멈춘 순간 팝업 알람이 떴다. 배송 도착이 아니었다. 수거였다. 오는 것이 아니라 수거되는 것이었다. 수거? 뭐를? 복도에서 들리던 구루마 소리가 문 앞에서 멈춘 듯했다. 나는 홀린 듯 현관 앞으로 걸어갔다. 발소리를 죽이려 애썼지만 그 고요 속에서 내 발소리만은 확실히 들렸다. 벽에 달린 인터폰 앞에 서서 손가락을 떨며 버튼을 눌렀다. 노이즈가 지지직거리는 화면 속에 복도가 시야에 잡혔다. 아무도 서 있지 않았다. 기사도, 사람도, 누구도 보이질 않았다. 나는 안도의 한숨을 속으로 내뱉었다. 하지만 화면 속 시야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갔다. 그곳에 박스가 있었다. 아니, 박스는 아니고 바닥에 아주 큰 프레시백이 놓여 있었다. 왜인진 모르겠는데 순간 성인 남성 한 명이 웅크리고 들어가면 딱 맞을 듯한 느낌이 강하게 뇌리를 스쳤다. 누가 뒀는지 언제부터 있었는지 찍혀 있지 않았다. 화면을 더 확대했다. 프레시백 뚜껑 안쪽 벽에 붙은 송장 스티커가 화면에 잡혔다. 보내는 사람은 공란인데 받는 사람은 물류센터로 되어 있었다. 폰이 다시 진동했다. 손에 들고 있는 폰 화면에 마지막 알림이 떴다. 해킹, 정보 유출. 정보가 털렸다는 뉴스는 아무래도 헛소리는 아니었던 모양이다. 신상 정보가 구매 이력이, 위치 기록이 세상에 너무 많이 퍼졌으므로. 도어락 번호키가 눌린다. 아주 자연스럽고 기계적인 리듬으로 눌렸다. 도어락이 해제되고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밖에는 아무도 없을 텐데.